역사에 남을 하이 이천이십 트롯 어워즈에 하기 위해서 샵으로 갑니다.
하이.
유후! 좋아요, 구독, 완전 알림이야. <laughs> 알림, 알림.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오 못난 나를 만나서. 잘 나왔다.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. 여보세요? 네, 형님.
어야, 형이야.
아.
우리 아들, 작은 아들하고 인사해.
네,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, 영탁 삼촌이야.
진짜 영탁?
네가 왜 거기서 나와?
우와, 우리 애들 괜찮다.
<laughs>
아, 그래. 아, 명절 잘 보내라.
네. 네, 형님. 끝나고 한번 또 봬요, 형님.
어야.
네, 형님. 얘들아, 추석 잘 보내. 어이, 끊어졌나? <laughs> 아, 테스 형. 아, 테스 형. 아, 테스 형. 느느느느 느느느. 테스 형 나중에 한번 무대에서 불러야겠다. 까는 게 나아?
수트라서 조금 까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아, 수트라서. 포마드 스타일. 이민자 선생님 한 번도 뵌 적 없어요?
나 한 번도 없어.
되게 설레네.
한 번도 없고 심지어 어제 난 팩 같은 거 잘 안 하잖아.
네. 네. 네.
팩했어. 아, 이뻐라.
<laughs> 아.
<laughs> 아, 예뻐라.
아.
이제 안 바른 듯하게 하실 거예요? 조금 바를까요? 세팅되니까 살짝 입게 할까요?
예, 살짝 있어야, 약간 촉촉하게 살짝 촉촉함이 있어야겠죠? 칙촉같이.
촉치?
어깨 좀 주물러줘. 삼촌 어제 축구했는데 너무 몸이 알이 다 배겼다.
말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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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랑.
어깨 좀 주물러줘.
머리 해야 된대요.
그래.
영탁 선생님, 민호 선생님 아니요. 왜요? 웨이브가 있네요 이미.
근데요?
다 지켜보니까.
이따 봐.
네, 형.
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하자.
당연하죠. 백 년 역사에 총망라되는 오늘 하루잖아요.
이따 뵙겠습니다.
동원이 안녕. 명절 잘 보내.
네. 잘 보내세요.
진작 얘기하시죠. 진작 얘기하셨어요, 장.
아, 나 왼쪽만 <laughs> 오른쪽도 있는 걸 왜 금방 까먹는 거야? 바보야?
설렘과 두근거림을 갖고 레드카펫에 입장해 주셨습니다. 지금부터는 카메라를 보시고 멋진 포즈와 함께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손도 흔들어 주시고요. 한번 엄지를 척 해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
왼쪽도 봐주세요.
자, 오른쪽.
자, 우측도 한번 봐주시고요. 우측도 이번에 하트 한번 해주실까요?
하트.
자, 트롯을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향한 사랑을 담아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말 그대로 트롯 대축제다. 어, 트롯 대축제. 우와. 오.
오, 연예인이다.
우와, 우와. 오.
전혀 모르고 있을 거야. 전혀 모르고 있을 거야.
우리가 왜 오 했냐면 작가님들이 티비에 나와서 오 한 거야. 오.
포인트 너무 잘 들고 온 거 아니야?
어, 미스터트롯, 미스터트롯 선 메이커. <laughs> 미스터트롯 선 메이커. 어이구, 서운하셨기. 아이고, 뭘 또 서운하고 그래.
별론 거 같아.
뭘 별로야, 별로.
아, 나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겨졌어? 살이 빠, 더 빠진 것 같아.
그래? 진짜로?
좀 관리받나?
나는 살이 쪘는데 왜 자꾸 다 빠졌다.
관리받아 요즘?
나 요즘 칠십이야. 원래 그때 경연 때 육십육 킬로그램였고. 지금 딱 보기 좋아. 그래? 살짝 쪄서 더 보기 좋은 거. 아, 그래? 나
그때 너무 이렇게 헬스했었잖아. 인사만 해주시죠. 어, 안녕하세요.
여섯, 여섯, 여섯 시 내 고향.
여섯 시 내 고향이야? 진짜로? 여섯 시 내 고향 한 번도 못 나가봤어. 여섯 시 내 고향!
뽕숭아학당, 뽕숭아학당.
뽕숭아학당.
아.
사랑해.
벚꽃이 머리로구나. 어, 오, 오, long time no see, long long time no see. 예, 이찬원, 김희재, 정동원.
아, 알죠, 알죠. 아니야, 아니잖아, 바뀌었잖아. 어, 정동원 씨.
정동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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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정동원.
어.
이찬원 씨.
우리 우리 그렇지, 그렇지.
아, 잘생겼다. 이때부터 진짜 잘생겼다. 형 머리를 내려야 돼. 저러니까 진짜 이십 대 같아.
네 시간 동안 있으면 졸릴 수도 있어. 아, 나 눈물 날 뻔했어. 선이 안 맞아. 선이 안 맞아.
열심히 좀 할 생각 없어.
지 방금 지들 입으로 그랬어.
안 맞아라고 했어, 맞아요.
안녕하세요, 영탁입니다. 또 추석이 지나면 연말이 되고 이천이십일 년이 되겠네요. 그죠? 뭐라는 거야. <laughs> 영탁이었습니다. 또 인사드릴게요. 됐나요? 깔끔. 술 한잔.
이거 무슨 티비죠?
영탁의 불쑥티비.
불쑥! 우리 탁이 형.
할 말 없지?
아니.
성이가 잘생겼어. 배우 같아.
난로.
멘트 안 들었어?
어, 어, 이거 많이 했어.
어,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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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영탁이도 재규 형 앞에서 한번 막걸리 한잔 불러야 될 것 같은데?
야, 여기 앉아 빨리. 여기 앉아. 여기 앉아 빨리.
야, 형, 형.
어. 노래 불러.
재경 막걸리 안 좋아해? 그냥 형이랑 같이 탄 거야.
어, thank you. 니 이거 갖고 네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따 갖고 나가는 건가? 안 갖고 나가도 되잖아. 갖고 나가서 있어야겠다.
아, 테이블 위에 올려놔.
어, 여기 테이블 위에다 올려놔야 돼.
테이블에 올려놔야겠다. 오케이, 오케이.
어.
아니 이걸 안 가르쳐 주시니까 전혀 기대 기 모르, 영웅이도 몰랐잖아요. 영웅이도.
응.
야, 피디님들이 뽑아주신 라이징 스타상.
그러니까.
나 동원이랑 수찬이가 탈 줄 알았는데. 라이징 서른여덟에 라이징 한번 해보네. 아이고 고맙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자, 여러분 덕분입니다. 아이고 잘 만져주시고 잘 입혀주시고. 오케이 좋아. 잘 찍어주고 잘 꾸며주고. 고마워 고마워. Thank you thank you. 나 이제 요 다음에 내 무대예요. 무대로 가야 돼. 어, 인선아.
왔어요? 아, 축하해요.
어...
오, 모두가 언젠간 만나게 됩니다.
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.
네. 구경 좀 합시다.
어. 오.
되게 잘 만들었다.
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말씀하셨어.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언급해줬어. 송희 선생님이. 송희 선생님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언급했어.
아까 그 사전에
볼륨 볼륨. 볼륨 못 올려.
어, 역시.
아. 와, 선생님 잘하신. 역시. 와. 누군지 모르지? 저 꿈 쓰셨죠, 꿈. 조용필 선배님. 꿈도 쓰셨고.
와, 근데 지금
상 받아슈.
빨리 가서 노래.
네. 난리 났어? 어, 나 노래하네요. 노래 봐요. 네. 엄마. 아니 이거 의미가 의미가 있나? 의미가? 아, 페라리. 아, 페라리 람보르기니야. 아이고! 아이고 진짜. 아이고. 아, 오글거려. 아, 오글거려. 아, 오글거려. 왜? 이걸 왜 시키신 거야? 이걸. 아,
차 언제 샀어?
아, 오글거려. 나 안 하려고 난 하기 싫었다고.
동원이 표정 봐. 동원이 표정 봐.
차 언제 샀어?
면허도 없어 임마. 뭔 소리야?
아, 그래 조수석 있구나.
동원이가 춤을 다 외웠네.
원래 소리 질러 해야 되는데.
원래 면허 있었으면 네가 몰고 나가는 건데. 나 이러고
당분간 면허 딸 생각은 없어. 차 필요하면 재경 부르면 돼.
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나 진짜 너무 막 만감이 교차하는데. 고생하셨습니다. Yes, sir. 아이고. 내가 없는데 소리 지른다고? 내가 없는데? 내가 없는데 혼자서? 나, 나 빼고 즐기는 줄 알았어.
아니야, 아니야.
야, 인형 고생했다. 너 진짜 힘들었겠다. 계속 서가지고. 진짜 힘들었겠네. 팬들 덕분에 상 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메이플 스토리.
신인선은 신인선이 받아야지. 쏘리, 동원아. 자, 들어갈게요. 네. 잠깐만요. 입술 하나만 보고 갈게요. 입술? 어, 어.
너의 눈, 코, 입술 만지.
자, 들어가시, 들어가실게요.
영탁이 형 불쑥티비? 영탁이 형 불쑥티비의 불쑥불쑥 그 탑식스 말고는 제가 제일 많이 나오지 않았나요? 불쑥 갑자기 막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마이크 이후로 또 오랜만에 나온다 그죠? 마이크 오픈할 때. 안녕하세요. 영탁이 형의 음, 오른쪽 심장 신인선이라고 합니다. 어, 영, 여긴 영탁이 형 심장이 뛰고 있으면 여기는 제가 제 심장이 있더라고요. 네, 그렇게 믿고 어, 살아가고 있는데, 근데 제가 아까 영탁이 형이 너무 고마운 게 하나 있었어요. 딱 여기 들어갔는데 자기 옆에 앉으라고 이렇게 말을 해주면서 정말 이렇게 하나하나 챙기는 그 세심함에 또 감동을 또 먹고 갑니다. 아, 오늘 제 자랑하러 나왔는데 또 영탁이 형한테 푹 빠지고 가는 일 일 일 영탁을 하라고 하더라고요. 왜 그런 말이 있는지 또 형이 저한테 보여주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. 영탁이 형 화이팅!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내가 이렇게 가네.
이렇게.
아, 우리 또 이제 탑식스에 있는 또 우리 영탁이 형. 어, 영탁이 형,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<laughs> 영탁이 형 불쑥티비 어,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, 어, 영탁이 형 정말 많이 사랑해주시고, 어, 지금도 뭐 많은 사랑 받고 있긴 하지만은 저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화이팅! 영탁이 형 화이팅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좋아요, 구독, 완전 알림이야. 알림, 알림.